지금 태양빛이 장난이 아니에요. 엄청나게 뜨겁습니다. 6월달인데 여름 같아요, 여름. 지금 가뭄인데 비가 빨리 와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 이 보행로에 잡초가 많이 나가지고 근사미를 뿌렸더니 잡초가 다 죽었습니다. 사과대추 나무 쪽에 잡초가 많이 자라서 예초기로 풀을 깎은 다음에 근사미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 사이에 요 잡초 자, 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분무기가 20리터 짜리인데요. 근사미를 넣겠습니다. 20리터에 한 50ml 정도 넣으면 된대요. 예초기하고 분무기 오토바이에다가 실었습니다. 자, 출발할게요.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더운데 사과대추나무 있는 곳에 도착했습니다. 자, 모든 작업 완료했으니까 이제 정리하겠습니다. 요만큼만 주겠습니다. 6월 6일 날 엊그저께 줬기 때문에 이제 날씨가 습해졌잖아요. 습기가 들어가지 말라고 비닐을 하나 덮겠습니다. 왜 이렇게 안 들어가? 이렇게 해야지 이제 고양이 밥이 습기가 안 들어가야지 곰팡이가 안 슬거든요. 자, 컨테이너 박스 아래에 고양이 밥을 줄게요. 다음 주에 또 고양이 밥 주도록 하겠습니다.